칠구님, 능이백숙 먹고 싶습니다. 저 가면 칠구라고 말씀드릴 테니 능이 많이 넣어주십시오. 누굴까나, 아, 놀래기 잊적게요. 칠구님, 이주영, 주영님, 편한 밤 되세요. 제시카 알바, 이주영, 뚜빵. <laughs>
처음
누굴까나, 에베베베베베.
다시 태어난데도
건성님, 어서오시고요. 주한애님, 반갑습니다.
그런 사랑도 없을 테죠.
삼식이 못난이 탭탭. 그만 눌러요. 삼식이 못난이 괜찮습니다. 나무님 어서오시고요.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줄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누굴까나님, 아, 헐. 나무님, 초코초코 라이브 감사합니다. 인천동주님, 민수님, 선이 남았네요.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숙숙님, 어휴, 숙숙님 오랜만이에요. 초코초코 탭탭 감사드리고, 제시카 알바 탭탭 감사합니다. 사랑님 오랜만입니다. 결혼님, 은주님, 인천농부 랩 안녕하세요. 사랑님 어서오십시오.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인천농부님. 새내기 동지신가봐요. 인천농부님, 인천농부 삼식못난이 감사합니다.
바라만 보아도
제시카 알바 감사합니다. 인천농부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시냐고요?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인천농부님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이제 고공행진 다 됐어요. 편안한 밤 보내시게요. 시간 얼마 남지 않아 미리 인사드려요. 칠구님 인천농부 어서오시라고요. KBS 클럽 이제 하루 남았네요. 마무리 잘 하시고 평안한 밤 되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운들의 명복을 빕니다. 하고요. 감사합니다. KBS 클럽님. 유나유나 인천농부 어서오세요. 연지 오빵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오빵 되세요. 연지 막냉 지금 나가려고요?
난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도 없을 테죠.
안 돼요. 수정님, 오늘 하루도 배우님 라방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정님. 처음 오셨는데 오늘 편안한 방송 되셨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님, 누굴까나 친하게 지내요.
몰래 감춰둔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방아진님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칠구님, 와, 신분당 BGM이다. 나르바리 반짝이 하는 거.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신기한 고생하셨어요. 칠구, 연지연지님, 막냉이 편한 밤 되세요. 초코초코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연지 안 나가요. 연지 문장 없어 전기. 나르바리님 빵 잘했네요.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일본 여자가 하셨어요. 신기한 대표 수리우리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편한 밤 되세요. 수리우리님, 우리 나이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이제 잘 지내주셨을 거니까 편안하게 우리 수리우리들 많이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네, 좀 바로 하겠습니다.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신기한 대표님, 네. 수리우리 오빵이요. 신기한 대표 아르마리, 소리우리 즐거운 하루 되세요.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광야징, 선물 감사드립니다. 선물 샀는데, 쪼꼬쪼꼬 잘 내일 봬요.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니, 진짜 다 보여요. 누굴까나 이제 간식 먹어요, 호빵. 집안 나가는 진이 고생하셨습니다. 미리 인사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집안 나가는 진이 내일도 편안하게 언니들 주십시오. 아무개야 고마워요. 연지, 전 내일은 못 올 것 같아요. 마지막 날은 더 의미 있게 보내야죠. 괜찮아요. 앙님, 누굴까나 오빠. 소리리, 네. 아무개님, 감사합니다. 칠구님, 오빠, 근데 진짜 또 느끼지만 젠틀하시고 인텔리하시고 정말 사랑합니다, 오빠. 칠구 thank you. 황혜정님, 원스타골드 언니 빠빠이. 누굴까나 저 놀리시던 분 가셨나요? 수리우리, 아이고. 엘리샤님, 안녕요. 어서 오십시오. 팔로우 감사드리고요. 아르마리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모두 편한 밤 되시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행복해서요. 새해 인사는 내일 12시에. 그러게요. 아이 마부개님, 누굴까나? 아니 호빵요. 리아님, 오빠 저 술 많이 먹었는데요. 아무개님 선물 감사드립니다. 귀염뽀짝 다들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아무개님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악령 감사합니다. 쪼꼬쪼꼬 모두 잘 주무시고 좋은 꿈 꾸세요. 엘리샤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로렌 오늘도 음악 잘 들었습니다. 힐링 됐습니다. 내일 봬요. 로렌 1010님도 편하게 잘 주무시고 내일 우리 마지막 날 또 보자고요. 오늘도 오빠 방송 감사합니다. 귀염뽀짝 수고하셨고요. 도블련님 배우님 수고하셨어요. 갑자기 배우님? <laughs> 삼식이 못나니 좋은 밤 되세요. 네. 제시카 알바 취소. 앙 도블련님 화이팅. 하트 하트. 칠구님 꺄 오빠의 하트 오늘 잠은 다 잤고요. 귀염뽀짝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행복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저도 행복했습니다. 귀염뽀짝. 황여직님 선물 감사드리고요. 아르마리 손 연지 도블련니 고마워요 언니. 1월 1일 날 생일인데 내일 미리 축하 파티예요. 어이 도블련니 1월 1일 아니야 연지가 1월 1일 생일이야? 수정님 저도 반가웠고요. 오늘 하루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편한 밤 보내세요. 엘리샤님 하하하. 앙님 사신 흑심 안 되실게요. 아무개 연지 축하해. 엘리샤 왜 그렇게 잘생기셨죠? 잘생기셨다고요? 제가 엘리샤? 제가요?
살 빼서 그런가요? 쪼꼬쪼꼬 모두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도블리 언니, 오, 연지 그렇군요. 리안, 너무 속상해서 그래요. 귀염뽀짝 저희 모돈님들도 24년 알게 돼 너무나도 행복했고 즐거웠어요. 누굴까나 저의 화살은 절대 안 꽂힘요. <laughs> 연지님, 제시칼바 고마워요. 오연정, 형진오빠 고생하셨어요. 현정님. 우리 내일 마지막 날 또 봐요. 아르마리 말씀 안 하시네. 엘리샤 감사 감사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엘리샤님. 엘리샤님도 편안하게 언제든지 들어오십시오. 매일 밤 9시부터 11시까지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광야징 편한 밤 되세요. 잘 자요. 감사합니다. 광야징님. 아르마리 내일 12시까지 하시는 거죠?